안녕하세요. 더플랜입니다. 23년 새롭게 출시한 SK매직 원코크 얼음물 정수기는 22년 올인원 플러스 얼음 정수기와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 차이점 위주로 정리해보겠습니다. 올인원 플러스가 화이트 한 가지 색상이었다면 원코크 얼음물 정수기는 베이지, 그린, 코랄 세 가지 색상으로 출시되었고 제품 사이즈는 큰 변화는 없어 보이지만 취수 높이가 18cm에서 20cm로 높은 컵이나 텀블러 사용이 조금 더 편해졌습니다. 반대로 이야기해보면 이 취수 높이가 높기 때문에 낮은 컵을 사용하게 되면 물팀 현상이 발생될 수 있겠죠. 올인원 플러스가 얼음과 물을 사용하는 코크가 두 개였다면 원코크 얼음물 정수기는 얼음과 물이 나오는 코크가 한 개로 바뀌면서 얼음과 물을 동시에 출수할 수 있는 얼음물 기능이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 올인원 플러스가 얼음 토출구와 출수 코크를 각각 분리해서 세척해야 했다면 원코크 얼음물 정수기는 한 개의 코크로 바뀌면서 세척면에서 조금 더 수월하면서 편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제빙 성능을 비교해보면 원코크 얼음물 정수기가 조금 더 많은 양의 얼음을 조금 더 빠르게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올인원 플러스의 살균 범위가 이 코크와 아이스룸으로 한정이 되어 있어서 방문관리형 서비스에서 물이 지나가는 직수관 전기분해 살균 서비스가 진행되었다면 이번 원코크 얼음물 정수기는 코크, 아이스룸 외의 직수관 전기분해 살균 기능과 2시간마다 남아있는 물을 비워주는 직수관 자동 배수 기능이 추가되면서 방문관리형 또는 셀프관리형을 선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올인원 플러스의 3단계의 온수에서 원코크 얼음물 정수기는 100도의 고온수가 추가되면서 4단계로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최근 직수 정수기의 100도 고온수는 트렌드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4단계의 정량 선택이 500ml에서 550ml로 바뀌었고 3개의 필터가 2개의 필터로 압축되었습니다. 그 외에 SK매직 얼음 정수기만의 스테인리스 직수관과 1년 주기로 아이스 관련 부품을 교체하는 서비스는 원코크 얼음물 정수기에도 동일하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SK매직 원코크 얼음물 정수기는 얼음물 기능 100도의 고온수 정수기 자체의 직수관 전기분해 살균 기능을 추가하면서 셀프관리형으로 선택할 수 있게 되었다는 점으로 정리해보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항상 진심을 다하는 더플랜입니다. 감사합니다.